용인특례시는 청년들의 진로 설계를 맞춤형으로 지원하는 청년 워크 브릿지에 참여를 희망하는 청년 구직자 스물다섯 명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진로 설정과 구직 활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미취업 청년들을 위해 개인별 맞춤형 취업 컨설팅을 제공하는 청년 워크 브릿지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프로그램은 사업 초기 진로사고 검사, 직무적성 검사, 구직 스트레스 관리 등 적성 검사를 실시하고 결과를 토대로 다섯 명 내외의 소그룹을 구성해 자기소개서 작성, 모의 면접 등의 활동을 가진다. 자기 브랜딩이나 네트워킹 능력 향상 등의 교육도 제공합니다. 참여자는 상담과 교육이 종료된 후에도 그룹 간 연락을 지속해 취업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취업에 성공했거나 적성을 찾아 취업 준비를 이어가고 있는 전년도 사업 참여자들의 건의사항을 적극 반영해 올해는 상하반기로 총 이 회 참여자를 모집하고 소그룹 맞춤형 컨설팅 횟수와 진행 시간을 늘려 확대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대상은 공고일 기준으로 시의 주소지를 두고 있는 십팔 세 이상 삼십구 세 미취업 청년으로 일월 이십이일부터 이월 사일까지 자바바어플라이 통합 접수 시스템에서 온라인 접수할 수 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김상배입니다.